공감하는 부분이었고 다 여기 계신 분들 다 말씀들 하고 싶으실 거예요. 하지만 저도 짧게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도 늘 이 4.3 사건이라는 그런 내용을 그렇게 많이는 알지 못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중학교 때부터 이제 차츰 이런 저런 얘기를 주변에서 이런 소리들이 들릴 때 너무나 가슴이 아팠고 또한 아버지를 많이 원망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연좌제로 인해 가지고 저의 어떤 꿈을 펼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에 도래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좋아하던 공부도 다 때려치우게 됐고 진짜 꿈밖에 안된다. 농사꾼, 어부 뭐 이런 거밖에 안 된다는 그런 주변의 얘기를 들으면서 저의 모든 학업은 거기서 중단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육지에 올라가가지고 공돌이 생활도 해봤고 또 여러 가지 뭐 이것저것 다니면서 중학교만 졸업해가지고 육지에 나가가지고 한 2, 3년 정도 공돌이 생활도 해봤고 그러다가 아, 내가 공부를 안 하면은 뭐를 해야 될까 고심하다가 그래도 뭘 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뭐 화장실에 앉았는데 그 저기 훈련생을 모집한다는 그런 어떤 모집 광고를 봐가지고 저 대우중공업 훈련원에 입소하게 됩니다. 그래서 6개월 훈련직을 마치고 이제 대우중공업 중기 제조 2부라는 곳에서 근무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거기서도 이제 열심히 일해가지고 이제 거기 방산체니까 이제 뭐 캐터필라도 데리고 가고 연수도 같이 가자고 하면서 군대 가지 말라고 그런 것을 저는 아버지 때문에 저는 무조건 현역병으로 입대해야 된다고 해가지고 신체 검사 받아가지고 1급 판정을 받았는데 회사에서는 가지 마라 가지 마라 하면서 했는데 저는 무조건 퇴직 원서는 안 내고 제가 군대 갔다 와가지고 다시 복직하겠다고 해가지고 저 현역병으로 입대를 했습니다. 그 당시만 해도 진짜 제가 공부만 했으면 육군사관학교 아니라도 다 서울대라도 다 갈 정도의 머리는 있었다고 저는 자부합니다. 그래서 현역 그 입대를 마치고 나와가지고 와가지고 이제는 뭐 공무원 시험도 보려고 그러다가 그것도 이제 연좌제 때문에 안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꿈은 돼야 되겠고 해서 후계자 꿈을 꿨습니다. 그래서 농업인 후계자를 82년도에 현역으로 만기 제대해가지고 이제 2년 동안 고등학교 과정도 농업계도 안 다니고 그래가지고 농업인 후계자를 하려고 했는데 꿈만 꿨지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곳저곳 안성으로 수원으로 이제 농업과 관련된 그런 교육을 받으러 한 2, 3년 동안 다녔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이제 농업인 후계자가 돼가지고 이제 축산을 시작했습니다. 하면서 그 당시도 이제 아버지는 살아 계셨어요. 정말 원망스러운 아버지였지만은 제가 하는 소도 봐주시고 그러면서 이제 아버지는 늘 당신은 그런 어떤 트라우마 때문에 저한테도 큰 어떤 얘기를 잘 못했었습니다. 늘상 술 자시고 그래도 자식들한테 뭐라고 얘기를 거의 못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하는 이제 소도 돌봐주시고 그러면서 아버지가 매일 술로만 거의 사셨습니다. 그리고 그러다가 이제 제가 육지에 이제 다른 어떤 연수 기회가 있어가지고 육지 가는데 저 소를 이제 방목을 하니까 아들 소니까 이제 그 가가지고 봐야 된다고 그러면서 그 소 보러 이제 가다가 태풍이 브랜드 혼가 그런 태풍이 불 때일 거예요. 그때 이제 목장에 가셔가지고 가지 마라 가지 마라 하는 주변 사람들이 가지 마라고 해도 그 가가지고 소를 봐야 된다고 하면서 가다가 그 진짜 안개 많이 끄고 해가지고 그런 진짜 술도 한잔 자시고 하다 보니까 그 저기 청미래 덩굴이라고 그러죠. 맹갯낭 아래 가만히 해가지고 이렇게 곱게 해가지고 누워가지고 계셨는데 시신도 한 1년 넘게 못 찾아가지고 이듬해 이제 고사리꾼에 의해 가지고 발견돼가지고 제가 그 아버지를 찾으려고 바다에 떠오르는 시신을 다 검사하러 다니고 하면서 참 미웠던 아버지지만 그렇게 찾으러 다녔었습니다. 근데 요즘 와가지고 이런 회자되는 이런 저기 속에서 4.3을 다시 보면서 그 아버지가 큰 모진 고통 받으면서 그때까지 살아가지고 저희들을 이렇게 낳아가지고 말 한마디 안 하고 숨죽이면서 살았던 그 아버지를 이 자리에서 명예가 회복된다면은 아버지를 용서하고 싶은 그런 마음도 있고 여기 계신 분들, 수형인 유족분들은 다 똑같은 심정일 겁니다. 그래서 이제 검사님이나 우리 존경하는 재판장님께서 현명한 판단으로 이제 무죄를 선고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자, 오랜 시간 정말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말씀.